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2월 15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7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시간적 순서로 나누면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장에서 12장은 전반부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기록합니다. 후반부는 13장에서 21장으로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과 그 이후를 기록합니다. 기간적으로는 후반부가 훨씬 짧지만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 사건이 너무나도 중요하기에 긴 내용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과 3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서의 사역을 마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 아셨습니다. 여러분, 보통 죽을 때가 되면 무엇을 하나요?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일을 하거나 아니면 가장 중요한 일을 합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서의 삶이 마지막이라고 할 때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무엇을 남겨놓고 싶으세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되었을 때 이전에 해왔던 대로 예수님은 그대로 행동하십니다. 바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제가 예수님의 사랑의 행위 중에 가장 붙들고 싶고 좋아하는 것, 감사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 이것입니다. 저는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감사하고 좋은지 모르겠어요. 허물 많고 죄악투성이고 구제불능이고 자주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등지는 저인데 저를 사랑하시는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 이 말씀을 붙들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사랑은 많은 경우에 조건적입니다. 또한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정말 사랑해서 결혼한다 해도 이 사랑이 쉽게 깨지는 것을 자주 목격합니다. 어떤 학자는 사랑에는 유통기한이 있다고도 합니다. 이 땅의 사랑은 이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이 땅의 사람들의 사랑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는 영원한 사랑입니다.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또한 사랑을 받을 자격이나 조건이 없음에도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또 하나 감사한 것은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은 이 땅에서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심판과 멸망에 이르지 않게 하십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하나님 나라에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붙들고 그 사랑을 누리는 이 한날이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이제 2절을 살펴볼 건데요. 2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합니다. 이 2절을 가운데 두고 1절과 3절을 보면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이라고 기록하죠. 아버지께로 돌아가셔야 하는 상황에 마귀가 개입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그 중심에 있는 것이죠. 이때가 바로 예수님의 때입니다. 예수님의 사탄을 진멸하고 승리하실 때입니다. 구약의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는 때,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고 있는 때입니다. 사탄과의 마지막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사탄이 이 전쟁에서 승리하려고 하지만 결국 예수님께서 사탄의 머리를 부수시고 승리할 것입니다. 3절에서 17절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장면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이지요. 저녁 잡수시던 때에 예수님께서 일어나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십니다. 그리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이렇게 발을 씻기는 것은 유대인의 관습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양말을 신지 않았고 신발도 샌들과 같은 것을 신고 다녔기에 발이 항상 더러웠습니다. 초대를 받아 방문하면 반드시 발을 씻고 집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발을 씻기는 일은 반드시 종이나 하인이 합니다. 주인이 하는 경우는 결코 없습니다. 발을 씻기는 일은 하찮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발을 씻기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이유를 두 가지로 본문은 설명하지요. 첫 번째는 제자들과의 관계성 때문입니다. 8절에 보면 제자 베드로가 바로 일어나서 예수님이 발을 씻기는 것을 만류합니다. 어떻게 주님이신 당신이 발을 씻길 수 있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하지요. 그러자 예수님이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하십니다.
발을 씻기는 것이 예수님과 제자와의 어떤 관계를 드러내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발을 씻기는 것은 제자들의 죄를 씻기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예수님과 상관이 없다고 하시자 베드로가 바로 그렇다면 손과 머리도 씻겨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고 하지요. 그러니 발을 씻기는 것은 예수님의 희생적 죽음을 의미하며 그 희생적 죽음으로 깨끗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발 씻음을 통해서 예수와 제자들, 예수와 성도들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발 씻음을 거부하는 것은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이것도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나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 발을 씻기는 목적은 사랑과 섬김의 도를 보이기 위함이지요. 13절과 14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는데 그 말이 옳다. 내가 선생이고 주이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다라고 하셨습니다. 뭐라고 하세요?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발을 씻겨주는 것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15절에 본을 보이신 것이라고 하시지요. 여기서 본은 밑그림 또는 복사본, 모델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손수 어떻게 형제를 사랑해야 하고 섬김의 도를 실천해야 하는지 몸소 보이셨습니다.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이셨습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섬김의 도를 실천하는 본을 보이신 것이죠. 이렇게 섬기는 것은 세상의 방식이 아닙니다. 세상은 힘이 있는 자, 권력이 있는 자가 군림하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 세상이 작동하고 돌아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교회 공동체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섬김의 도를 손수 보이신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며 지체의 발을 씻겨주는 일이 정말이지 우리의 본성을 거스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발을 씻기는 섬김의 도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를 살리기 위해 어떤 희생을 치르셨는지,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 안에 있는 일이며 예수님과 동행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스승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섬김의 도는 좋은 성품과 인격에서 나오는 행동이 아닙니다. 이는 예수님의 사랑을 진심으로 경험하고 누린 자만이 할 수 있는 성령의 은사이며 은혜입니다. 이렇게 살아야 돼 라는 의무감을 앞세우기보다는 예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사랑과 은혜, 나의 죄를 위해 당하신 고난을 묵상하고 그 사랑을 누려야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에 흘러넘쳐 지체들의 발을 씻기는 형제 사랑의 도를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